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는 변함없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주님과 동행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에서 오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무태에 계시다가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시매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인가 하여 소리 지르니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 졌음이로라. 아멘. 네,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가는데 걸어오시는 그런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무리들과 함께 계셨는데 무리들을 이제 돌려보내, 보내고 어, 이제 내가 너희들을 따라가겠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제자들에게 배를 저어서 그 호수를 건너가라고 이렇게 먼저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산에 가서 기도를 하셨다라고 오늘 성경에 기록합니다. 그런데 기도하시다가 이렇게 보니까 그때가 밤이었는데 제자들이 노를 저어서 배를 이렇게 진행해 가고 있는데요. 앞으로 나아가지를 못하는 겁니다. 바람이 계속해서 반대로 불기 때문에 아무리 노를 저어도 배가 진행하지가 않는 겁니다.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것이죠. 그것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가시는데 그 바다 위로 걸어서 그 노젓는 배를 향해서 걸어가셨다라는 것이죠. 바람도 불고 물결도 일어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너무 놀란 것입니다. 이것은 유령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안심하라, 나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배에 오르시니까 바람이 그 즉시로 그쳤다라고 이렇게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에 이제 우리가 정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정말 귀한 음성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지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오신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 있어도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찾아오시는데 아주 적극적으로 찾아오시고요. 무한한 사랑으로 우리를 찾아오시는 하나님인 것을 오늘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와 똑같은 육체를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 예수님이 어떻게 물 위를 걸어온단 말입니까? 그리고 지금 바람이 불어서 물결이 치고 있는데 어떻게 그 바다 한가운데 예수님이 걸어오실 수 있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제자들이 힘들어하는 걸 보고요. 바람이 불든 파도가 일든 또 그것이 바다 물이든 상관없이 틀림없이 제자들을 찾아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꼭 발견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신뢰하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자들 입장에서 보면요. 지금 제자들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어디에도 없어 보입니다. 바다 한가운데 있는데 문제는 바람이 불어서 앞으로 가지도 못하고 뒤로 가지도 못하고 꼼짝없이 죽게 된 그런 상황입니다. 누구도 도와줄 수 없고요. 한밤중에 아무리 소리쳐도 도와줄 사람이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이러할 때 이러한 경우가, 이러한 상황이 우리에게 얼마든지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앞으로 갈 수도 없고 뒤로 갈 수도 없고 바다 한가운데서 몰살하기 일보 직전인 그 상황에 이때에 우리 주님은 보고 계셨고 알고 계셨고 그리고 반드시 어떻게 해서든지 찾아오셔서 그 제자들을 구원해 주시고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은혜가 되는 말씀입니까? 여러분, 오늘 성경 말씀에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 이런 마음이니까 여러분, 진퇴양난, 앞으로 갈 수도 없고 뒤로 갈 수도 없고 무시무시한 바람이 불고 물결이 지금 배에 들어와서 침몰 직전에 있는 두려운 상황이십니까? 아, 주님께 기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도와달라고 소리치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주님은 반드시 찾아오시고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메리 스티븐슨의 시 모래 위의 발자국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꿈을 꾸었는데 주님과 함께 모래 위를 걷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모래 위를 걷는데 뒤돌아보니까 발자국이요. 두 사람의 발자국이 있는 거죠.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 발자국이 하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을 돌아보니까 그 발자국이 한 사람 거밖에 없었을 때 자기가 가장 힘들었던 시절이라는 거죠. 그때 이 사람이 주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이렇게 힘들었을 때 주님은 어디 계셨습니까? 이렇게 질문했을 때 우리 주님이 이렇게 다, 다, 답변하는 것이죠. 이 발자국은 너의 발자국이 아니라 나의 발자국이다. 너가 정말 힘들고 어려웠을 때 내가 너를 등에 업고 걸어갔다. 그러니까 이것은 너의 발자국이 아니라 나의 발자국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내용이 이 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힘들고 어려운 그 순간에 우리 주님이 우리를 등에 업으시고 걸어가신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꼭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님은 반드시 찾아오십니다. 오늘도 찾아오시는 걸 믿고 인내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은혜의 말씀은요. 예수님이 우리의 인생의 배를 인도하시면 모든 문제가 해결됩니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자, 제자들이 노를 젓고 갑니다. 제자들이 이끌고 가는 배는 바람에 부딪혀서 앞으로 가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뒤로도 가지 못했고요. 정말 힘든 지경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서 이제 예수님이 그 배에 오르시고 예수님이 이끌고 가는 배가 되니까 바람이 그치고 전진해 갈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뭘 말씀하냐면요. 엄청난 세상 권세가, 세상에 힘이 있는데 우리 힘으로는 그것을 감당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세상 권세 뒤에는 마귀 권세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세상 권세는 내 힘으로 이길 수 없고요. 우리 인생의 배에 주님이 오르시기만 하면, 그 주님을 모시고 그 주님이 우리의 인생을 이끌기만 하면 세상 권세는 힘을 쓸 수가 없고 조용해지고요. 멈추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이 우리 인생의 배에 함께 하시면 그 다음에 우리가 노젓는 것은 똑같이 노를 젓지만 수월하게 전진해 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똑같은 사람이 똑같이 노를 젓습니다만 주님이 거기 계시냐 안 계시냐가 중요한 그런 말씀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을 우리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인생의 배를 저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이 배는 우리의 마음을 의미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 배 안에 우리만 있으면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는 부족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 주님께서 오셔서 배에 계시고 그분이 존귀케 되고 그분이 주인이 되고 그분이 이끌어가는 심령이 되니까 이제는 하나님의 권세와 하나님의 능력이 이제는 이끌고 가는 그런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자, 배는 우리의 마음을 의미하고요. 그 배에 주님이 임하셨다 이 말은 하나님의 영에, 영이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 마음에 임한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 우리의 영혼은 이렇게 중요합니다. 모든 영적 권세가 우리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음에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주님을 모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이루어가는 귀한 심령으로 갖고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를 분명히 찾아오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시고 주님께 마음을 드리시는 귀한 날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으로도 갈 수 없고 뒤로도 갈 수 없고 꼼짝없이 몰살당할 지경이 우리의 형편일 때가 많습니다. 그때에도 반드시 폭풍우 속에서 바람 속에서도 어떻게든 찾아오시는 주님이 있다는 것을 믿고 주님을 바라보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주님의 손을 붙드는 귀한 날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